안녕하세요, 요요언니입니다. 어, 제가 지난주에는 오일만주스 다이어트 이 차 시도를 해보았습니다. 어, 제가 일 차 시도 때 너무 영 점 일 킬로그램의 변화도 없어서, 어, 그냥 이거, 이 다이어트는, 어, 케바케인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어, 더 해보고 싶긴 하지만, 어, 파슬리 가격이 너무 방송 이후로 비싸져서 더 도전을 못 해볼 것 같다고 그렇게 영상을 올렸었죠. 근데 어, 제 영상에도 댓글로, 어, 지니 에이치제이님께서, 에이치아이님께서, 어, 파슬리 말고 대체해서 샐러리로도 가능하다라는 그런 댓글을 남겨주신 거예요. 그래서 어, 샐러리는 가격이 파슬리보다 훨씬 저렴한 편이고 또 쉽게 구할 수 있어서, 어, 그럼 샐러리로 한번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어, 그래서 제가, 어, 샐러리로 다시 이제 열, 열흘의 휴지기를 지킨 후에, 어, 오일만 주스를 이 차 시도 해봤습니다. 네, 결과가 궁금하신가요? 음, 요거는 공복 시간을 측정해주는 앱인데요. 제가 공복, 그 간헐적 단식하면서 공복 시간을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원래 한 열여섯 시간 정도 지키는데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뭔가 바쁘게 <laughs> 집안일하고 하느라고 지금 이제 첫 끼인 이 오일만 주스를 이십일 시간 사십 분 만에 공복 시간을 지키고 바로 먹게 됐습니다. 어, 오일만주스 제가 이틀째인데요. 어, 그 샐러리로 한번 해봤어요. 그래서 파슬리로 할 때보다, 어, 맛은 뭐 비슷하긴 한데 조금, 조금 달라요. 그 샐러리 향이 엄청 강하거든요. 어, 뭐 둘 다 뭐 그냥 풀맛인 거는 마찬가지인 것 같고 먹어보겠습니다. 색깔은 비슷비슷하죠.
네, 어, 우선 결과를 말씀드릴게요. 어, 이번 결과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이번 결과는 네, 어, 일 킬로그램이 감량됐습니다. 와, <laughs> 오 일 동안 일 킬로그램이 줄어들었어요. 어, 그 일 킬로그램이 첫째 날에는 뭐 한 사백 그램 정도, 둘째 날에는 삼백 그램 정도, 뭐 이렇게 조금씩, 어, 사백 그램 빠졌다가 또 변화 없다가 삼백 그램 빠졌다가 또 삼백 그램 빠지고 요런 식으로 오 일 동안 빠지더라고요. 어, 근데 제가 지난번에 파슬리로 했을 때는 단 영 점 일 킬로그램도 빠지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별 기대를 하지 않고 했었거든요. 어, 근데 살이 빠지더라고요. 어, 근데 사실 이게 오일만주스 때문이다라고, 어, 어, 말할 수 있을지를 제가 잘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말씀드렸었겠지만 제가 열흘 동안 생수금식을 했던 이후로, 어, 계속 그 단식이 너무 좋은 것 같아서 간헐적 단식을 계속 하고 있어요. 어, 십육 대 팔을 기본으로 하고 있고요. 십육 대 팔이 뭐냐면 열여섯 시간은 공복을 유지하고 여덟 시간 안에 식사를 모두 마치는, 네, 그런 간헐적 단식이고요. 어, 십육 대 팔을 기본으로 해서 제가 그렇게 배가 고프지 않거나 하면 그거보다 이제 십육, 열여섯 시간 이상씩 계속 공복을 유지하는 식사를 지금 기본으로 하고 있어요. 근데 오일만주스 일 차 시도 때도 여전히 그건 하고 있었기 때문에 사실은 뭐 별다른 그때랑 달라질 건 없었거든요. 네, 어, 그래서 어, 제가 지난번 일 차 시도와 이 차 시도의 차이점이 있었다는 거. 네, 일 킬로그램이면 되게, 어, 괜찮은 성적인 것 같아요. 오 일 동안. 네, 그래서 저는 사실 이제 열흘의 휴지기를 갖고 또 해보는 거에 대해서 되게 긍정적인 생각이 있습니다. 어, 이 오일만 주스가 뱃속의 중성지방을, 어, 내보내주는 역할을 한다고 해서, 어, 저는 그런 몸의 독소를 제거하고 이런 부분에 되게 관심이 많기 때문에, 어, 열흘 쉬었다가 하는 거 별로 어려운 일이 저는 아닐 것 같아요. 제가, 어, 오일만주스 다이어트에는 뭐 특별한 식사 제한이 있거나 어떤 어려운 다른 거를 해야 되는 게 아니라 아침에 그냥 공복에 그 한 잔만 마셔주면 되기 때문에, 어, 제가 지금 쭉 하고 있는 간헐적 단식과, 어, 뭐 그런 부분을 해치지 않고 더 추가해서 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 어, 다음에도 더 도전을 해볼까 이런 생각이, 어, 들었어요. 네, 그래서 제가 오일만주스 다이어트 첫 번째로 영상을 올리고 나서 댓글로 질문을 많이 주셨어요. 이게 이제 몸에 잘 맞는데 쉬지 않고 쭉 하면 안 되냐 이런 질문도 좀 있었거든요. 어, 근데 제가 이거를 듣기로는, 어, 알아본 바로는 신장에 조금 무리가 있을 수도 있다고 해요. 그래서 오 일 하시고 열흘 쉬시고 그리고 또 오 일 하시고, 이게 어쩌면 좀 패턴에도 한 달에 한 두 번 정도 그렇게 오 일 내리 이렇게, 어, 그린 스무디를 마셔주는 거니까, 어, 저는 어, 그렇게 좀 쉬었다 하는 거를 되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레몬 같은 경우가 산이 되게 강하기 때문에, 어, 위나 이런 부분이 약하신 분들 너무 쭉 계속 드시는 것보다 오 일 드시고 열흘 쉬고 이러는 패턴이 되게 나쁘지 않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다음에 또 시도를 해볼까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파슬리로 했던 일 차 시도 이후에, 어, 샐러리로 했던 이 차 시도가 좋은 결과를 냈다는 거를 전해드리고, 어, 샐러리 같은 경우는, 어, 한 대가 한 육십 그램에서 칠십 그램 되더라고요. 원래 한 번 분량이 육십에서 칠십 그램이니까 그 한 대를 잎까지 다 잘 닦으셔서, 어, 갈아 먹으면 돼서 되게 편리한 것 같고요. 어, 맛 같은 경우는 사실 파슬리 때도 그랬고 그 잔디를 씹는 그런 뭔가 그 푸른 맛 <laughs> 그런 맛은 여전하지만 샐러리는 또 샐러리 특유의 향이 있어요. 네, 그래서 그냥 또 마시기, 마셔주기에, 어, 저는 그렇게 못 참을 맛은 아니었다는 거. <laughs> 어떤 분들은 댓글로 막 이렇게 너무 역해서 이렇게 참고 먹는 고생하셨다 이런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입맛도 사실은 다 개인적인 차이가 있기 때문에, 어, 제가, 어, 제 개인적 입맛을 다 말씀드릴 수는 없겠지만 저는 그래도 먹다 보니 그냥 몸에 좋은 거다 이렇게 눈 딱 감고 꾸벅꾸벅 빨리 마시게 되니까 그냥 참을만 했던 것 같고, 레몬이 그래도 들어가 있어서, 어, 참을만 했던 것 같아요, 저는. 네. 어, 그리고 샐러리는 조금 더 향이, 샐러리 향이 강하다는 거. 그리고 샐러리가 워낙 다이어트에 좀 효과가 있어서 왜 무슨 마녀스프라든지 이런 데도 샐러리를 꼭 넣어서 이렇게 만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건지 저는 샐러리가 더 효과가 있었다는 거. 그리고 제가 이제 샐러리로 해도 되는지 서칭하면서 보다 보니 저처럼 파슬리 말고 샐러리로 해서 효과를 보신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다음번에도 한 번 더 도전을 해보고 뭐 한 달에 두 번 정도, 어, 오일만 주스를 몸을 정화하는 기분으로 마셔주는 거 되게 좋은 방법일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어, 다음에도 또 삼 차 시도를 하게 되면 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기본적으로는 계속 간헐적 단식을 하고 있고요. 식단은, 어, 당질 제한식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탄수화물이나, 어, 뭐 설탕, 어, 그리고 과일을 아예 지금 끊어서 지금 두 달 정도 동안 과일을 아예 끊은 상태고요. 어, 그런 제가 생각보다 과일을 되게 많이 좋아해서, 어, 과일을 끊는 것이 되게 중요할 것 같아서 지금 과일을 끊고 탄수화물도 끊고 <laughs> 탄수화물은 거의 저탄수로 그냥 고구마 작은 거 하나 정도 그 정도 먹고, 어, 주식은, 어, 푸른 잎이 있는 샐러드랑, 어, 고기, 고기를 많이 먹어요. 키토제닉을 제가 관심 있게 보고 있기 때문에, 어, 차라리 고기를 위주로 먹는 식사를 하면서, 어, 그리고 뭐 방탄커피도 좀 마시고요. 네, 이거는 제가 나중에 키토제닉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 좀 더 나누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아무튼 제가 지금 식사의 기본은 당질 제한식을 하고 있고, 그리고, 어, 십육 대 팔, 그리고 그 이상의, 그러니까 공복 시간을 오래 유지하는 다이어트를 기본으로 지금 베이스로 하고 있다는 거 이야기 드리고요. 거기에 뭐 오일만 주스를 좀 더 추가한다든지, 뭐 아니면 필요에 따라서 조금 더 단식을 며칠 집중해서 해본다든지, 이런 식의 아마 루틴으로 다이어트를 계속 하게 되지 않을까 싶어요. 어, 제가 지난주에 근육 운동을 이제 시작하려고 한다고 했는데, 어, 지금 웨이트를 등록을 아직 못했어요. 어, 아마 다음 주부터는 웨이트도 함께 병행하면서, 어, 몸의 근육들을 탄탄하게 만들고 체지방을 잘 태울 수 있는, 어, 방향으로, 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앞으로도 저의 다이어트 이야기와 저의 변화되어가는 모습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앞으로 저와 함께 다이어트 하시면서 힘든 이야기도 나누고 이러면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벌써 육십 분이나 구독을 눌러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어, 이제 곧 백 분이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백 분 되시는 기념으로 뭘 해야 되나 좀 고민이 있는데요. 어, 우선은 꾸준히 영상을 올리면서 제 다이어트 이야기들을 좀 나눌 수 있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음 영상에서 저는 또 찾아뵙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